멀리 가지 마십시오. 중고차연구소 김중명입니다. 오늘이 화요일이죠. 아침에는 뭐 아주 날씨가 선선하니 좋습니다. 지금 여기 지하 2층인데요. 습도도 별로 없고 일할 만하는데 낮에 좀 덥죠. 이제 진짜 여름이 다 간 느낌이 드는데 맞죠? 뭐 입추가 지났으니까. 오늘 방금 테니스 형님들이 전화 왔는데 6명이서 자기 차 타다가 앞 반바에 좀 기스가 났다고 해가지고 조금 우리 광택집에서 터치 좀 해달라고 해서 6명이 와가지고 또 점심도 먹고 간다고. 좋죠. 뭐 이렇게 또 사무실도 와서 차 한잔하고 점심까지 먹고 가면은 우리 테니스 동호회 형님들 뭐 그게 또 더불어 사는 거 아니겠습니까? 자, 오늘도 출근하자마자 첫 번째 차량 리뷰 시작했는데요. 캡티바죠, 캡티바. 이 차량도 키로수도 작고 제가 또 웬만한 거 다 뭐 정비도 하고 수리도 하고 깔끔하게 상품을 했습니다. 오일 갈고 65,000원 받고 미세 누유라든가 녹이라든가 소모품 교환 시기가 됐는지는 확인해 드리겠습니다. 스펙을 설명해 드리면요. 캡티바 디젤 2.0 2륜의 LT네요. LT. 연식도 2014년 7월에 2014년 형식, 키로수가 아주 끝내주죠. 89,308km 주행한 차량이고 오토에 경유죠, 경유. 흰색이네요. 성능 점검 기록부를 보면은 오, 완전 무사고. W라든가 단순 하나도 없습니다. 외관 설명해 드릴게요. 앞에 보시면 라이트도 보세요. 깨끗하고 백화현상 없고 에어댐시 반바 아주 디자인이 멋있죠. 그릴은 조금씩 이렇게 뭐 이게 때 묻은 것처럼 색상은 좀 바랬어요. 다 그렇더라고요, 차들이. 그리고 이게 앞에 카메라입니다. 카메라. 덤으로 드리는 거예요, 덤으로. <laughs> 엠블럼은 여기가 조금 지도처럼 좀 새카매졌죠. 뭐 세월의 흔적이고, 양쪽 안개등 깨지거나 백화점은 습기 없고, 밑에도 이제 투톤 칼라인데 어우, 흠집 까진 거 없네요. 여기만 조금 약간 실기스 하나 있고요. 센서는 4개 돼 있고, 양쪽 단차 보시면은 단차는 없습니다. 본네트도 보면은 돌빵 문구 스크래치 없죠? 터치 한 장 안 보이고, 앞유리도 모래 맞은 자국만 있지 뭐 큰 돌빵 하나도 없고, 펜다 역시도 날파리 모기 파리가 없고 터치한 적이 없는데요. 이 몰딩은 보세요. 색상 바랬죠? 이제 레저왁스로 원액을 바르면은 새카매집니다. 다시 발라드려야 될 것 같은데 제가 또 놓칠 수가 있으니까 혹시 계약하시면은 이거 얘기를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타이어는 교환 시기가 됐네요. 그리고 휠은 여기 조금씩 조금씩 쓸렸습니다. 백미러 램프 이상 없죠? 깨지거나 기스랑 없이 양호하고, 앞문도 보시면은 날파리가 여기 하나 있네요. 하나 있고 여기 조금 흠집 좀 보이고요. 이거 두 군데 그 외에는 괜찮은데 뭐 뒷문도 보시면은 하나 둘 날파리가 두 개, 세 개는 보이네요. 하나 둘 네 개 정도 보이네. 조금씩 여기 두 개, 여기 두 개. 이런데 터치한 자국은 그나마 없네요. 몰딩은 색상 바랬지만 흠집은 없고 스테프는 양호하고 roof rack 필라도 깨끗해요. 까지거나 기스 해진 거 없고. 그 다음에 휀다도 보시면은 날파리 모기 파리 없고 터치한 자국 없죠. 이제 주유구는 시동을 꺼야만이 또 이렇게 밖에서 열 수가 있고요. 타이어는 오 그나마 40, 50% 남았네요. 다행입니다. 자, 휠은 깨끗하고요. 오, 휠이 엄청 깨끗하네요. 뒤에도 이제 대리도 꽤 비싸죠. LED 깨지거나 백화현상 습기 없고, 샤크 안테나 색상은 바랬는데 아주 깨끗하네요. 그리고 스포일러 깨끗하죠. 그 다음에 브레이크 등 LED는 빨간색. 이게 뭐 아주 선명하게 잘 나오죠. 밤 되면은. 자, 뒷유리도 뽀글이 썬팅 잘 돼 있고, 윈도우 브러쉬도 뭐 짱짱한데요. 와, 이게 뭐 몰딩이 끝내주네요. 거울에 거울. 거울처럼 깨끗하고, 엠블럼도 뭐 기스, 지도 까진 거 하나도 없습니다. 색상 바랜 것도 없네요. 그 반바 투톤이죠. 투톤은 이제 약간 뭐 물때는 있는데 이런데 조금씩 조금씩 흠집은 있어요. 그리고 마우라 두 개 돌출이고 견인고리하고 센서 세 개는 돼 있는데 이런데 우레탄이죠. 약간 색상은 바랬는데 레저 왁스 한번 싹 뺑 들어 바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차간거리 액세서리 역시도 깨지거나 흠집 없고, 양쪽 단차 보시면은 단차도 없네요. 트렁크 한번 볼까요? 트렁크도 오, 이게 깔판도 깔아놓고 이제 7인승, 오, 안에 깨끗하네. 역시 이게 깔아놓으면은 깨끗하죠. 실내가 깨끗하네요. 사용감도 하나도 없네요. 야, 트렁크 엄청 깨끗한데. 그리고 여기는 또 이제 공구 삼각대가 3개나 돼, 3개. 욕심이 많습니다. 공구 다 돼 있고요. 공구도 많고. 아우, 아, 실내 뭐 트렁크가 깨끗하네요. 후방 카메라도 뭐 교환한 지 얼마 안 된 것 같은데요. 휀다도 날파리 모기 파리가 없어요. 터치한 적 없고, 몰딩은 쭉 색상은 바랬죠. 흠집은 없어요. 타이어도 뭐 40, 50% 남았고 휠이 아주 깨끗합니다. 흠집 하나 없네요. 조수석 뒷문도 보시면은 오, 날파리가 모기가 두 마리, 그 다음에 날파리가 하나, 두 개, 여기 돼지코처럼 여기 모기 두 마리, 여기 세 개 날파리가 있고요. 터치한 자국 그나마 없는데요. 몰딩은 뭐 색상 바랬죠? 흠집 없고, 앞문도 보시면은 날파리, 모기, 파리가 없습니다. 터치한 자국 없고요. 어우, 앞문은 깨끗하네요. 백미러 깨지거나 기스난 거 없죠? 몰딩도 흠집 없고, 스테프도 뭐 까지거나 흠집 하나도 없어요. Roof rack 필라 까지거나 기스 해진 거 없죠? 뭐 필라도 깨끗하고요. 마지막 휀다도 보시면은 날파리, 모기, 파리는 없어요. 터치한 적 없고 몰딩만 색상 바랬죠? 타이어는 교환 시기가 됐고, 휠은 여기만 두 군데, 두 군데 정도가 좀 쓸렸고, 아, 세 군데네, 세 군데 조금씩. 뭐 심한 건 아니고요.
야, 이 차량 뭐 날파리 모기는 있어요. 그냥 뭐 파리까지는 없고 앞뒤로도 뭐 깨끗하고 레저왁스만 잘 원액만 터치하면은 깨끗할 것 같습니다. 별 7개죠? 안에 설명해 드릴게요. 썬팅도 루마인데요. 오, 흠집 하나 모래 맞은 자국 없습니다. 도어 트림도 깨끗하네요. 우드도 보세요. 철망처럼 되어 있나? 와, 아주 뭐 끝내주네요. 니스 반짝반짝 빛이 나죠. 도어 캐치 까칠한 거 없고, 손잡이도 이렇게 뭐 사용감 별로 없어요. 까진 거 없이 양호하고, 그 다음에 여기는 이제 문 잠금 스위치, 윈도우 스위치 4개, 도어 트림도 찢어지나 까지거나 해진 거 없이 아주 깨끗합니다. 도어등 잘 들어오고 컵홀더, 미니 스피커, 메인 스피커 역시도 뭐 먼지때 흠집 하나도 없습니다. 접이식 백미러, 백미러 조절 스위치, 계기판 조절 스위치, 이게 어떤 스위치인지 모르겠는데 이거 카드 넣는 공간, 전동 시트까지 작동 잘 되고, 야, 브라켓도 시트도 아주 끝내주네요. 흠집 까진 거 해진 거 없습니다. 뭐 목받이도 실밥도 하얗게 살아있고 에어백까지 조수석 설명해 드릴게요. 팔걸이 가죽이죠? 깨끗하고 조수석 시트도 아주 끝내줘요. 뭐 툭툭툭 A급이네요. 여기만 조금 뭐 묻은 것처럼 보이는데 목받이도 뭐 새거나 들어먹고 사용감 없습니다. A급 이상 뭐 안에 들어 설명해 드릴게요. 스마트 키는 이제 두 개죠. 두 개고 시동도 한번,
카드가 없습니다.
키로수가 89,320km 주행하는 차량이고, 뭐 핸들 보세요. 핸들도 카바를 씌워놨었나? 진짜 깨끗하네요. 뭐 진짜 사용감 때 하나도 없어요. 크루즈 컨트롤, 핸들 리모컨, 타시방도 트거나 까지거나 해진 것 없이 엄청 깨끗합니다. 역시 키로수가 짧아서 그런지 외관보다 실내가 더 좋네요. 자, 그리고 컵홀더 사물함, 여기 창고까지 열선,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ECU, 시가잭 12V, 에어컨도 아우 너무 센데요. 빵빵하고요. CD, 프로트 에어컨이고, 비상 깜빡이, VDC, 앞뒤 반발 센서 스위치, 그 다음에 내비도 8인치네요. 8인치 후방 카메라 잘 나오죠? 이 정도면 뭐 괜찮죠. 전방 카메라도 있어요. 전방 카메라 나오죠. 그리고 트립도 위로 빼놓고, 사물함도 이상이 없고요. 하이패스 정품 돈 버셨죠? 안경집 이상 없고 실내등 잘 들어오고, 그 다음에 블랙박스도 앞뒤로 돼 있는데 남의 쓰던 거니까 알아서 판단하시고 27만원짜리 13만원에 소개는 해드리겠습니다. 야, 우드 보세요. 우드가 아주 반짝반짝 빛이 나죠? 철망 우드, 싸제 매트도 싸제고요. 뭐 앞에 뭐 엄청 깨끗해요. 퀄리티 높습니다. 뒤에 또 설명해 드릴게요. 뒤에도 보시면은 썬팅 아주 끝내줍니다. 기스, 흠집, 모래 하나도 없어요. 도어 트림도 깨끗하고요. 우드도 반짝반짝 빛이 나죠. 도어 캐치 까칠한 거 없어요. 끊긴 거 없고, 그 다음에 손잡이도 뭐 손톱 자국이라든가 기스 까진 거 없이 양호하고, 윈도우 스위치 작동 잘 되고, 뒤에 열선 시트도 돼요. 불도 잘 들어오고요. 스위치가 여기 있습니다. 도어 트림 세놈. 야, 아주 깨끗하네. 먼지때 사용감 하나도 없어요. 미니 스피커, 메인 스피커 역시도 아주 좋고요. 컵홀더 먼지때 까진 거 없죠? 시트도 역시 앞에하고 뒤하고 똑같습니다. 진짜 먼지때 찢어지거나 까지거나 해진 거 하나도 없고요. 시가잭 12V에 매트는 싸제고 목받이까지, 목받이도 뭐 새거나 다름없습니다. 천정 먼지때 없고요. 별이 7개 손색 없습니다. 끝내주네요. 끝내줘. 엔진 소리 한번 들려드릴게요. 운전 한번 해봐야죠. 후방 카메라 잘 나오죠? 이 정도면 뭐 훌륭하죠. 자, 8인치인데 조금 흐렸긴 한데 이 정도면 타셔야죠. 낭비죠, 낭비. 엔진 미미, 미션 미미도 좋네요. 떨리는 거 없고, 등속 조인트 오목이야 뚝뚝뚝뚝뚝 소리 나는 거 없죠? 없고, 오, 타이어도 앞 타이어만 갈면은 뭐 뒤 타이어는 한 50% 되니까 7만 14만원 투자 하시라고 했다가 30만원 빼드렸잖아요. 이야, 하체도 뭐 조용한데요. 실내에서 미션도 튀나 안 튀나 한번, 미션도 튀는 거 없고, 출력도 어우, 출력도 아주 좋은데요. 딸리는 거 하나도 없습니다. 앞유리도 누마 썬팅 되어 있네. 돈 버셨죠? 열 차단 썬팅. 자, 하체 데크보드 잡소리 찌걱찌걱 소리 나는 거 하나도 없고, 부싱 링크 쇼바 시스템 로암도 이상이 없고, 브레이크 모듈 들어가는 거 없죠? 와, 브레이크도 정상이고 2등은 의미 없습니다. 1등 하셔야죠, 1등. 엔진도 조용하고요. 계약하시거나 뭐 탁송 받으실 것 같으면은 제가 또 동영상 찍어서 하체도 보내드리고요. 직선 코스 브레이크 밟아볼까요? 오우, 브레이크도 뭐 밀리거나 소리는 거 없이 잘 들어요. 조용합니다. 드럼도 뭐 끽끽 소리 나거나 떨리는 거 없고, 보세요. 와, 노면에서도 차도 잘 나가고 타이어 소리 안 나고, 언덕도 스무스하게 또 올라가죠. 이렇게 시운전을 해봐야 차가 이상 있는지 없는지, 좋은지 안 좋은지 다 확인할 수가 있으니까. 직선 코스 잡소리 찌걱찌걱 소리 나는 거 없고, 밸런스 alignment도 이상이 없죠. 차도 잘 나가네요. 자, 우회전도 뭐 이상 있는 거 없습니다. 주행성 합격, 이상 무. 엔진 소리 한번 들려드릴게요. 자, 엔진도 보세요. 야, 에어컨 진짜 시원하죠? 정상적 소리고 배터리도 아주 쌩쌩하고요. 다 알았습니다. 새거 새거. 야, 뭐 녹 하나 없죠? 먼지 하나 없고.
기똥차네, 기똥차. 닫고 조이고 기름칠 중고차 연구소에서는 이 차량 가격은요, 제가 한 30만원 내리겠습니다. 550에 타이어 앞 타이어고 조금 내려야죠. 그래야 또 우리 구독자님도 좋아하실 거 아니에요. 저도 가져올 때는 1등으로 가져왔습니다. 2등은 의미 없습니다. 중고차 연구소에서는요, 이런 차 많이 또 있습니다. 가격이 마음에 든다, 착하다 생각하시면 계약금 30만 넣어놓으시고 직접 오셔서 출고하셔도 되고 탁송 받으셔도 됩니다. 2등 의미 없다 했잖아요. 1등 하셔야죠. 버스 지나가면 흔들어봤자 의미 없다니까요. 중고차 연구소에서는 두 가지 약속한다 했죠? 첫 번째는 제가 직접 매입한 차량만 리뷰를 하고, 두 번째는 가장 큰 장점인 알선 수수료 안 받고, 세 번째는 전국 탁송 가능한데요. 탁송비와 기름값 소비자 부담, 폐차나 할부도 가능합니다. 자, 사가시면서 폐차 있으면요, 폐차도 대행을 해드리고, 폐차 차량에 대해서는 탁송비와 기름값은 또 제가 부담을 해드리겠습니다. 오늘 또 이제 화요일이죠. 저는 첫 번째 차량, 두 번째 차량 가지고 찾아뵙겠습니다. 중고차연구소 김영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